이 영상은 PCI에 접수한 청구서와 심사결과 통보서에 대한 통계 자료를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하는 영상입니다. 메뉴에서 분석 업무를 클릭합니다. 진료비 청구 현황에서 진료년월을 선택한 후 조회 버튼을 클릭합니다. 진료비 현황 내역에서 입원, 외래 등 진료 형태를 클릭하면 해당하는 그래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종합심결 분석에서도 진료비 청구 현황과 동일한 방법으로 진료년월을 선택한 후 조회 버튼을 클릭합니다. 심결 분석 현황에서 진료 구분을 클릭한 후 조정금액과 조정률을 선택하면 그래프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.